<clears throat> 오늘 2025년 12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광주에 우연치 않게 이제 목동에서 어떤 분을 모시고 오게 돼서 온 김에 고사 지낸다고, 떡 본 김에 고사 지낸다고 제가 올 수도 없고 했던 곳에 여기 이모 살고 계신데 한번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동안의 경과를 말씀을 드렸고, 그동안에 정말 어머니가 그동안 뇌경색으로 8월 달에 쓰러지고 12월까지 정말 100일이 넘는 이 기간 동안 정말 우리 집안이 정말 광풍이 불었어요. 너무 어려운 상황에서 다들 그래도 막내가 정한 스님이 어머니 상태를 좋게 만드는데 최고로 힘을 써가지고 어머니 상태가 그나마 많이 좀 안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 지금 이모한테 와서 지금 말씀을 어머니 상황 좋아진 거를 말씀을 드렸고요. 이모가 그동안에 정말 마음고생이 너무 심하신 것 같아. 가볼 수도 없고, 또 제니미 누나나 누가 이렇게 연락 오면은, 외순이 누나나 연락 오면은 그 어머니 상태에 대해서 듣기도 하고 했는데, 그동안에 어떻게 됐는지 볼 수도 없고 하니까 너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래도 제가 와서 말씀을 드려서 이모가 많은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나마 이제 좀 그렇게까지 힘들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이모 어머니 보고 계신데 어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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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동생? 동생만 생각하면 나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볕을 봐도 동생 생각이 나고 동생이 그렇게 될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어. 생각만 나면 생각만 하면 마음이 아프고.
네, 그죠.
근데
동생, 근데 내가 가보도 못하고 그것이 또 더 힘들어. 내가 어디를 가도 못하고 여기 와서도 어디 아들 회사가 바로 앞에서도 그거 한 번은 못 가봤네. 동생 미안해.
아니야, 이제, 예,
동생 미안해. 미안해.
아닙니다. 예, 예,
고마웠어. 그동안이라도 그래도 동생 옆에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던 것도 참 큰 힘이 되었고, 그래 항상 보고 싶어서 그렇게 살았는데 그렇게 와서 또 1년을 넘 같이 살았다는 거, 그게 큰 다행이고 그게 또 우리들의 복이야. 내가 항상 동생한테 미안한 것밖에 없어.
예,
고맙고 미안해. 아무튼 건강해서 우리가 언젠가 이 땅에서 한번 만나보세.
음, 예, 음, 음, 그래,
응? 동생 크게 맘먹고 자네 효자 아들들 효자 딸들이 있잖아. 그것도 자네 복이야. 또 스님이 또 그렇게 책임지고 있다는 거 너무 고맙고, 응? 또 큰아들도 아들 잘 거두고 있는 것도 참 자네 복이고, 모든 거 감사하면서 마음 편하게 잘 지내고, 응?
음,
건강 회복하고 나도 좋게
예,
좀
음, 음, 그렇게 되실 겁니다.
조금이라도 건강 자네 꼭 보고 싶어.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있을 때 한번 봐서 보고 손잡아 보세.
음, 그렇게 되실 거예요. 예, 예, 예.
동생 그동안에 잘 있고,
그렇게, 그렇게 되실 겁니다.
잘 있어.
이모, 걱정하지 마세요.
잘 있어.
예, 예, 예.
희망을 가져.
예.
희망을 가져. 꼭 희망을 가지소.
음,
나도 희망을 갖고 항상 동생, 우리 동생 먹고 싶은 거 줄게. 이 땅에 있을 때 잘 먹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네. 그래 동생 다음에 언제 꼭 볼 수 있도록 힘써서.
고맙습니다. 예, 예,
동생 고맙고 사랑해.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이모, 오늘 만나서 정말 고맙습니다.
잘 왔네.
예, 예.
진짜 잘 왔네. 진짜 잘 왔어.
여기 이모 사시는 방인데, 그저 원룸이에요, 원룸. 원룸인데, 옆 바깥에 보니까 저 종길이 형 공장이 세 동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모가 항상 형이 어떻게 일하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일하는 모습도 보고, 또 형이 또 뭐 하루에 한 번씩 거의 뭐 왔다 갔다 하니까
창문으로 내다본다 그래.
얼마 전에 또 이모 생신이어가지고 어렵게 한번 내려갔다 오셔가지고서 그때 여기가 4층인데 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 화장실을 정말 기어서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힘든 상황이신 것 같아요. 이 어려운 상황을 하여튼 잘 극복하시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모.
그래, 고맙네.
예.
우리 아들 왔다 간 거 너무 고마워. 우리 제님한테 예수님한테 엄마 가서 보고 와서 전화를 해주지만은 내가 못 보고 또 그냥 좋아진다고는 해도 확인을 못했었는데 아들이 와서 소상하게 말을 해줘서 참 내가 이제 두 아들이 스님이 또 그렇게 잘 섬기고 있다는 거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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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동생이 잘 저거 해서 어머니가 빨리 회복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 예. 그래. 너무너무 고맙고 스님한테 너무 고맙고 동생 복이네 그런 효자 아들 둔 것도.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